맛있는 인생, 인생을 맛있게, 맛있는 세상이 올 때까지. 카레. 아유, 아까 비워놨는데. 오뚜기 카레, 오뚜기 3분 카레. 아, 맛있어. 맛있어. 응? 이 꽃감은 함양 꽃감. 경상남도 함양군 함양군에서 나온 꽃감이에요. 나 처음 먹어봐요. 몇백 년 살면서 처음 먹어봐요. <laughs> 근데 꽃감을 이렇게도 만드네. 야, 기술 좋네. 아유, 내가 함양 가면 형님도 있고 아는 동생들도 있고 그러냐. 내가 함양에 서상면에 함양군 백운면 서상면, 아, 아니 서상면 거기 김석환 농장에 함양 사과를 내가 시켜 먹어요. 홍무하고 부사하고. 꿀사과 진짜 맛있어요. 근데 옛날 노래가 있잖아요. 사과보다 맛있는 게 바나나라고. <laughs> 바나나는 기르니까 기차고. <laughs> 옛날 어렸을 때 노래요.
아, 매우면 또 곶감, 달달한 곶감을 먹어야 돼. 함양 곶감. 맛있어. 저도 뭐 아는 동생이 주워서 곶감이 이렇게 생겼어요. 나 이거 처음 본데 맛있네요. 상주 곶감은 <laughs> 상주, 뭐 영동, 전주, 뭐 진주, 각 지역마다 한우가 있듯이 지역마다 곶감을 얻었구나. <laughs> 아, 이쪽은 감나무가 죄송합니다. 그냥 맛있네요, 맛있네요. 함양 곶감. 농담이 아니고 진짜 맛있네요. 맛있어. 맛있네. 또 함양에는 온나무가 유명해요. 온나무 시켜갖고 오딱을 개인적으로 저기 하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못했는데 너무 오래 지나고 2024년이나 25년까지 살게 되면은 <laughs> 또 엄나무 시켜가지고 또 주위 사람들하고 또 먹어야죠. 오딱을 해서 <laughs> 맛있는 세상을 위해서.
술 처먹으니까 이게 말이 많은가 봐. <laughs> 술 처먹고 왔거든요, 1차로. 우찌다 선생님 보고 있습니까? 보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참, 이 순간만은 즐겁네요. <laughs> 이 순간은 즐거운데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지금이 중요한 거죠. 뭐. 내일은 내일이고. 아, 맛있어. 오늘 같으면 있으면 조금. 맛있는 인생, 인생을 맛있게, 맛있는 세상이 올 때까지 쭉! <laughs>